색깔이 매우 빨개서 금성으로 유추했습니다.
몇 퍼센트 확신하세요?
한 87% 정도.
구체적으로 87% 정도 확신한다. 지환 친구가 명언 폭격기입니까?
네.
무슨 말이죠?
그 평소에 친구들이 힘들 때나 이렇게 우울해 있을 때 제가 명언을 옆에서 가끔씩 날려주면 그것 때문에 친구들이 좋아하고 그럽니다.
그러면 지금 탈락한 친구들이 꽤 있어요. 저 친구들한테 좀 위로 될 만한 명언 하나 쏴주시죠.
네. 강자는 실패는 있지만 좌절은 없답니다.
그럼 부연 설명을 좀 해주세요.
그 분명 여기 떨어진 친구들 선배님들 중에서도 강자는 있을 텐데 하지만 좌절하지 말고 계속 패자부활전을 노려서 열심히 노력하시면 골든벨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야, 아니 그러면 저한테도 뭐 명언 하나 쏴주시죠. 저도 좀 요즘 힘들거든요.
열정과 에너지가 참 넘치신 것 같고 그래서 열정으로 계속 노력하시다 보면 그 에너지로 무엇이든지 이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야,
저한테도 하나만 해주시면 안 돼요? 좀 요즘 좀 마음이 힘들어서 명언을 좀 듣고 싶네요.
오. 아니 소연 MC는 요즘 뭐가 그렇게 힘든데요?
아, 요즘 진정한 사랑은 무엇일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거든요. 좀 어울리는 명언이 없을까요?
어떻게 해야 될까요? 저런 사람들은 명언을 좀 쏴주세요.
사랑은 모래와도 같기 때문에 계속 잡으려고 하면 빠져나갑니다. 그래서 기다리면 찾아오는 게 사랑이기 때문에 기다리시면 언제 올 것 같습니다.
이게 진정 고등학생의 입에서 <laughs> 나올 법한 <laughs> 말인가요?
박소연 아나운서, 사랑은 뭐다?
사랑은 모래와 같다. 모래와 같다. 아, 가슴에 새기고 살겠습니다.
붙잡으려 하지 말라. 알겠습니다.